오늘은 요양병원에서 근무하는 의사가 쓴 글을 소개하겠습니다. 읽으면서 저희 부모님이 떠올라 눈물이 흐르고 한참이나 먹먹하게 했던 글입니다. 조금 무거운 주제일 수 있지만 누구나 피해갈 수 없기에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요양병원에 면회와서 서 있는 가족의 위치를 보면 촌수가 딱 나온다. 침대 옆에 바싹 붙어 눈물 콧물 흘려가며 이것저것 챙기는 여자는 딸이다. 그 옆에 뻘쭘하게 서 있는 남자는 사위다. 문간쯤에 서서 먼 산만 보고 있는 사내는 아들이다. 복도에서 휴대폰만 만지작거리고 있는 여자는 며느리다. 요양병원에 장기 입원하고 있는 부모들, 그리고 이따금씩 찾아가서 살뜰히 보살피며 준비해온 밥이며 반찬이며 죽이라도 떠먹이는 자식은 딸이다. 대개 아들놈들은 침대 모서리에 잠시 걸터 앉아 딸이 사다 놓은 음료수 하나 까먹고 5분도 안 돼서 이내 사라져버리기도 한다. 아들이 무슨 신주단지라도 되는 양 아들 아들 하면서 금지옥엽 키워놓은 벌을 늙어서 받는 것일까. 딸 하나 열 아들 부럽지 않은 세상인 것을 그때는 왜 몰랐을까. 수많은 그들이 창살 없는 감옥에서 의미 없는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다. 그들도 자신이 그렇게 될 줄은 전혀 몰랐을 것이다. 자신과는 전혀 상관없는 남의 이야기로 믿고 싶겠지만 그것은 나이든 사람들의 희망사항일 뿐 결코 남의 이야기가 아니다. 우리는 나이가 들고 서서히 정신이 빠져나가면 어린애처럼 속이 없어지고 결국 원하건 원하지 않건 자식이 있건 없건 마누라나 남편이 있건 없건 돈이 있건 없건 잘 살았건 잘못 살았건 세상 감투를 썼건 못 썼건 잘났건 못났건 대부분 요양원이나 요양병원에서 생애 마지막을 보내게 된다. 그곳은 자기가 가고 싶다고 해서 갈 수 있는 곳도 가기 싫다고 해서 안 가는 곳도 아니다. 늙고 병들고 정신이 혼미해져서 자식들과의 대화가 단절되기 시작하면 갈 곳은 그곳밖에 없다. 산 사람들은 살아야 하니까. 두고 보세요. 그래도 어쩌랴. 내 정신을 가지고 사는 동안이라도 돈 아끼지 말고 먹고 싶은 것 먹고 가고 싶은 곳 가보고 보고 싶은 것 보고 하고 싶은 것 하면서 좋은 친구들과 즐겁게 재미있게 살다 가야지. 조금이라도 남은 인생 최선을 다해 헛되이 보낼 수는 없지 않은가.
몇 년 전 일이다. 나와 같은 병실에 80세가 넘으신 할아버지가 계셨다. 할아버지의 병은 깊었다. 할머니는 지극정성으로 할아버지 곁을 지켰다. 아침 저녁으로 할아버지 가족들이 병실을 다녀갔다. 네 아버지, 이번엔 못 일어나신단다. 이젠 화장실 걸음도 못 하신다. 조금 전에도 의사가 호스로 오줌 빼주고 갔다. 할머니는 눈물을 글썽이며 아들에게 말했다. 아들은 아무 말이 없었다. 그날 저녁 할아버지 막내딸이 병실을 찾았다. 지방에서 올라온 막내딸은 할아버지 손을 잡고 한참이나 울었다. 할아버지는 말씀이 없으셨다. 막내딸은 3일 동안 할머니와 함께 병실에서 잠을 자며 할아버지를 지켰다. 아빠, 나 이제 그만 가봐야 돼. 아빠하고 같이 더 있고 싶은데 그럴 수가 없어. 김서방 출근도 시켜야 하고 아이들 학교도 보내야 해. 그녀는 울먹이며 늙으신 아버지 가슴에 얼굴을 묻었다. 아빠, 옛날 일 기억나? 아빠하고 나하고 매일 들길을 걸어서 학교에 갔잖아. 여름에 장마 때면 아이들은 잔뜩 불어난 개울물 앞에서 늘 아빠를 기다렸어. 감자처럼 작은 아이들을 한 명씩 한 명씩 가슴에 안아 개울물을 건네주었지. 아빠는 사랑이 참 많은 선생님이었으니까. 아빠가 학교에서 숙직하던 날 기억나? 엄마가 싸준 도시락을 들고 내가 눈밭을 걸어서 아빠에게 갔던 날. 내 발바닥이 꽁꽁 얼었다고 아빠가 따뜻한 배 안으로 내 발을 집어넣었잖아. 얼마나 차가웠을까. 막내딸은 울음을 삼키며 할아버지 가슴에 다시 얼굴을 묻었다. 딸의 울음소리에도 할아버지는 말씀이 없으셨다. 아빠, 나 이제 가야 돼. 꼭 다시 일어나야 돼. 아빠 꼭. 옆자리에 서 있던 할머니가 막내딸의 손을 끌었다. 어여 가거라 어여. 내 아버지 다 알아들으셨을 게다. 할머니는 막내딸을 데리고 병실 밖으로 나갔다. 잠시 후 할머니는 눈물을 닦으며 병실 안으로 들어왔다. 조금 전에 나간 아이가 우리 막내딸이라오. 아버지 사랑을 많이 받고 자랐죠. 응석바지로 자라서 지금도 아빠라고 하잖아요. 이제 지 아버지 눈이나 감으면 와야지 뭐. 아버지를 끔찍히 좋아했는데 아버지 얼굴을 마지막으로 본다고 생각하니 얼마나 슬펐을까. 바로 그때 할아버지 목소리가 들려왔다. 임자, 임자. 할아버지는 가쁜 숨을 몰아쉬며 일으켜 달라고 했다. 할머니와 나의 부축을 받으며 할아버지는 한 걸음 한 걸음 창가 쪽으로 걸어갔다. 할아버지는 힘겨운 숨을 고르며 창밖을 살폈다. 창문 밖 멀지 않은 곳에 정문 쪽으로 걸어가는 막내딸의 뒷모습이 보였다.
할아버지는 오른팔을 들었다. 딸의 뒷모습을 어루만지듯 할아버지는 유리창을 쓰다듬었다. 딸을 향해 마지막 인사를 하는 할아버지의 눈가로 눈물이 가만 가만 흘러내렸다. 우리는 나이 들어 이렇듯 요양원이나 요양병원 등 의료시설에서 삶을 마감해야 하는 것일까요? 대부분의 노인들은 내 집에서 편안하게 임종을 맞이하고 싶다고 바란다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집에서 임종을 맞을 수 있을까요? 사랑하는 배우자나 가족들에 둘러싸여 마지막 하고 싶은 말을 전하며 편하게 죽음을 맞이할 수 있을까요? 이런 물음에 자신있게 대답할 수 있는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될까요? 인생을 마무리하는 장소조차 자신의 마음대로 선택할 수 없는 시대라고 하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임종 장소로 자택을 희망했지만 현실은 그렇지가 못합니다. 한국인이 가장 많이 사망하는 곳은 의료기관으로 80%가 넘는다고 하는데요. 가족들이 많아도 결국에는 혼자서 쓸쓸하게 죽음을 맞을 수도 있습니다. 이미 초고령 사회를 넘어선 옆나라 일본도 간병과 죽음이 대화의 주제가 되는 경우가 많다고 하는데요. 도쿄대 우에노 지즈코 명예교수는 집에서 혼자 죽기를 권하다라는 도발적인 책 제목에서 생애 마지막을 시설이나 병원에서 보내지 말라고 주장하고 있는데요. 혼자 집에서 편안한 죽음을 맞이하는 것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우리나라처럼 일본 또한 혼자 사는 노인들도 급속하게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주위 시선도 과거에는 불쌍하다 해서 편안해 보인다로 많이 바뀌고 있다고 합니다. 부부나 1인 독거 노인의 생활 만족도가 가족과 함께 사는 고령자보다 높다고 합니다. 한국도 이런 흐름을 타고 있습니다. 고령자라도 이제는 자식들과 함께 살지 않는 비율이 훨씬 많습니다. 우에노 교수는 이상적인 죽음은 자택에서 홀로 서서히 다가오는 죽음을 맞이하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내 집에서 살면서 방문 간병이나 방문 간호, 방문 의료 등이 보장된다면 가능해진다는 겁니다. 그는 홀로 죽는 것을 두려워하기보다 살아있을 때 고립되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익숙한 내 집에서 좋은 친구나 이웃들과 교류하며 자유롭게 사는 것이 노후의 삶의 질을 높인다는 것이죠. 자녀들에게는 부모의 임종을 꼭 지켜야 한다는 부담감에서 벗어나라고 말합니다. 그는 작별 인사나 감사의 말은 부모가 아프기 전에 귀가 들릴 때 더 자주 하고 말할 수 있을 때 더 많은 대화를 나누라고 강조해서 말합니다.
우리는 살면서 바쁘다는 핑계로 나이 드신 부모님을 자주 찾아뵙지 않는 경우도 있는데요. 요양병원이나 요양원에 늙고 병든 부모님을 맡겨놓고 돈만 내고 자주 찾지 않는 자식들도 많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위독하다는 연락을 받고 달려가 의식조차 없는 부모의 임종을 지킨다고 그저 하염없이 서 있다면 그것이 과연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임종을 지킨다는 것이 과연 그러한 의미인가요? 나이가 들면 어쩔 수 없이 간병이나 죽음, 요양원, 요양병원이라는 단어가 자주 생각나고 익숙해지는데요. 현재는 연로하신 부모님들 앞에 닥친 뼈아픈 현실일 수 있으나 오래지 않아 우리 모두가 마주해야 할 현실이기도 합니다. 요양병원을 가보면 나이든 치매 환자만 있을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뇌졸중 후유증으로 거동이 불편한 꽤나 젊은 축에 속하는 50, 60대 환자들도 적지 않습니다. 그들은 꽤 젊은 나이에 원하지 않는 위험한 곳에 갇혀 있는 셈입니다. 그들은 모두 살던 집을 그리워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건강이 악화될수록 집에 가고 싶다, 집에 가서 죽고 싶다고 말하는 환자들을 수없이 만난다고 합니다. 나는 집에서 죽고 싶다고 외쳐도 현실은 반대로 가고 있습니다. 나이 들어 아프면 남은 가족들에게 부담스러운 존재가 되기도 합니다. 너무 서글픈 일이지만 부정할 수도 없는 현실입니다. 죽음조차 선택할 수 없는 현실 앞에 손을 놓고 흘러가는 대로 남들 하는 대로 살아야 할까요? 오늘은 너무나도 무거운 주제였지만 누구나 다가올 미래이기에 죽음이 더 이상 두렵지 않고 삶의 마지막이 아니라 삶의 한 부분으로서 나의 죽음이 어떠해야 하는지 깊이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시니어를 위한 모든 것, 시니어톡톡이었습니다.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